예술꽃 씨앗을 통해서 뭔가 함께하는, 그 다음에 또 서로 도와주는, 그리고 자기네들이 이루어냈다는 그 성취감을 볼 때 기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것이 진정한 그 예술꽃씨앗학교의 의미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. 많은 시간과 공을 들인 거거든요. 모두가 다 행복해하는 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것으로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저는 21년도에 장안초등학교 교장으로 부임한 백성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무래도 소규모 작은 학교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이제 함께 할 수 있다는 것, 그리고 자신감을 키울 수 있다는 것, 그다음에 표현 능력을 좀 신장시키는 것, 이런 작은 것부터 출발을 했습니다.
학생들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것은 우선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역적 특성상 아이들이 문화예술에 관련돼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부족하고, 그래서 아이들이 문화예술을 경험할 수 있고 물론 뭐 다양한 체험활동을 할 수 있는 경험도 제공해주고 싶었고, 또 그 속에서 아이들이 배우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함께 협동하면서 뮤지컬이 만들어지는 전 과정에 참여해서 뭐 스태프 역할부터 시작해서 뮤지컬 배우로서까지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제공해주고 싶었습니다.
삶의 변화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하기 전에는 사람 앞에 나서는 거나 그런 걸 조금 꺼려하고 부끄러워했던 것 같은데 뮤지컬을 하면서 자신감을 조금씩 쌓아가니까 이제 사람들 앞에 서는 것도 그렇게 부끄럽지가 않은 것 같아요.
처음에보다 칭찬도 많이 듣고 친구들이랑 같이 무대 꾸며나가는 걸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더 생긴 것 같고 더 즐거운 것 같아요.
또 이거를 다른 학교는 잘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새로운 걸 경험한다는 게 좋았어요.
아이들이 거짓 없이 표현하는 거, 그런 것들을 바라볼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. 오늘 아이들이 그걸 보여줬죠. 오늘 이 순간도 아주 행복합니다.
우리 예술꽃씨앗학교가 갖고 있는 이 힘을 통해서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 중에 춤, 노래, 자기가 하고 싶은 그런 것들이 어느새 어느새 점점 씨앗에서 꽃이 피는 것처럼 커가는 걸 4년차 될 때까지 보고 있으니까 정말 그런 거 볼 때 아, 이게 선물이구나 하고 생각이 듭니다.
아무래도 자신감이 좀 없었던 친구들, 그 다음에 또 수줍어서 남 앞에서 말을 못한 친구들, 그 다음에 또 학교에 오는 재미가 그닥 없었던 친구들이 예술꽃 씨앗을 통해서 뭔가 함께하는, 그 다음에 또 서로 도와주는, 그리고 자기네들이 이루어냈다는 그 성취감을 볼 때 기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것이 진정한 그 예술꽃씨앗학교의 의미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.
예전에는 친구들이랑 친하긴 친했어도 뭔가 다 따로 노는 느낌이었는데 뮤지컬을 하고 나니까 그래도 그 퍼즐들이 맞춰지는 느낌이랄까, 그게 조금 기뻤던 것 같아요.
제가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발전했다는 걸 선생님들이 알아주실 때가 너무 좋았고, 저 딱 보시고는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선생님 저 잘했어요? 이렇게 되게 기분 좋았어요.
이때까지 1년 동안 올해는 사실 시작할 때 코로나가 조금이나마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있었는데 여전히 이렇게 계속 심각한 상황 속에서 아이들이 마스크를 쓴 채로 수업을 듣고 계속 목소리를 내야 되고 춤을 춰야 하고 또 마스크를 쓴 채로 그 힘든 상황 속에서 65명이 되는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열심히 노력해주신 선생님들, 강사 선생님들, 씨앗 가꾸미 선생님들, 모든 선생님들과 그리고 학생들 또 항상 여러모로 지원을 해주시는 학부모님들까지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 이제 올해 마지막이다 보니까 아쉬움도 많이 있을 텐데 그 아쉬움을 모두 모아서 이제 10월 29일 하는 공연에 모두 쏟아서 아쉬움도 남기지 않고 마지막 즐겁게 끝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